안녕하세요. 나홀로 주식투자 홀로 주식입니다. 오늘은 삼성전자 빅 호재, 앞으로 이 시장 팔백 퍼센트 폭풍 성장, 저도 데리고 가세요 라는 주제를 가지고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엠디의 주식이 십이월 칠일 약 십 퍼센트의 폭등을 했습니다. 에이엠디가 왜 폭등했는지 살펴보고 삼성전자와의 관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비쌌는데 잘됐다. 에이엠디 야심작에 미국 기업들 환호성이라는 기사입니다. 생성형 인공지능 시장을 선점하기 위한 빅테크 간 경쟁이 날로 치열해지고 있는 가운데 대규모 언어 모델 등 에이아이 구동을 위한 반도체 분야에서도 변화의 기류가 감지되고 있다. 현재 엔비디아의 그래픽 처리 장치가 전 세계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에서 구십 퍼센트 안팎의 점유율로 사실상 지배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미국의 반도체 설계 전문 기업 에이엠디가 새로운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다. 에이엠디는 현지 시간 육 일 미국 캘리포니아주 산타클라라에서 온 오프라인 동시 중계로 Advancing 에이아이라는 행사를 열고 자사의 최신 에이아이 칩인 인스팅스 엠아이 삼백 시리즈의 공식 출시 소식을 전했다. 엠아이 삼백 시리즈는 차세대 지피유인 엠아이 삼백 엑스를 비롯해 중앙 처리 장치와 지피유를 결합한 형태인 엠아이 삼백 에이로 구성된다. 이 중 엠아이 삼백 엑스는 에이아이 칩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엔비디아 에이치백과 대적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반도체로 꼽히고 있다. 에이엠디가 십 퍼센트 폭등한 이면에는 이런 이유가 있었습니다. 이날 메타는 Advancing 에이아이 행사에서 자사의 에이아이 스티커 생성 기능과 이미지 편집 등 에이아이 추론 작업을 강화하기 위해 엠아이 삼백 엑스를 사용할 것이라고 전했다. 마이크로소프트 역시 자사의 클라우드 서비스인 애저에 엠아이 삼백 엑스를 이용할 것이라고 밝혔고, 챗지피티 개발사인 오픈에이아이도 자사의 지피유 프로그래밍 언어인 트리톤에 에이엠디 칩을 사용하겠다고 전했다.
이 밖에도 오라클, 델 테크놀로지스, 에이치피이, 레노버, 슈퍼마이크로 시스코 등이 에이엠디의 에이아이 칩을 채택할 것이라고 덧붙였다. 리사수 에이엠디 최고 경영자는 이날 에이치백과 엠아이 삼백 엑스를 비교 시연하여 자사의 최신 에이아이 칩이 탁월하다는 점을 여러 번 강조했다. 그는 엠아이 삼백 엑스가 에이치백과 견줘 이 점 사 배 더 많은 고대역폭 메모리를 탑재하고 있고 대역폭도 일 점 육 배 이상이라고 설명했다. 그는 에이아이 학습과 추론 능력에서도 엔비디아 지피유보다 최대 두 배 앞선 성능을 제공한다고 강조했다. 한편 엠아이 삼백에 탑재되는 에이치비엠은 현재 세계 최대 반도체 파운드리 기업인 티에스엠씨에서 대부분 양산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된다. 다만 티에스엠씨의 생산 라인이 백 퍼센트에 가까운 가동률을 보이고 있는 만큼 일부 추가 물량에 대해선 삼성전자 등이 맡는 형태로 구도가 형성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 자, 삼성전자는 이렇게 엔비디아나 에이엠디가 에이아이 칩을 내놓으면 거기에 따라가는 메모리 반도체 판매도 많이 늡니다. 거기다 플러스로 파운드리까지 이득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주요 고객사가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오픈 에이아이, 오라클 등 쟁쟁한 기업들에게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이러한 고객사에게 에이아이 칩을 팔 때마다 삼성전자의 메모리 반도체 판매량도 증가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에이엠디의 칩이 이렇게 개발이 되고 판매가 이루어지면 삼성전자에 어떤 호재가 있을까요? 에이엠디, 에이치비엠 한국 독점 공급 예상, 삼성 하이닉스 수혜라는 기사입니다. 인공지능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의 규모가 약 사 년 내로 아홉 배가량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미국 반도체 기업 에이엠디의 수혜를 집중적으로 받을 것이라는 증권가 의견이 나왔다. 이번 주 에이엠디는 인스팅스 엠아이 삼백 시리즈를 출시했다. 엔비디아 에이치백과 유사한 엠아이 삼백 엑스는 마이크로소프트와 오픈에이아이, 오라클, 델, 시스코 등 열 개사가 채택할 예정이라면서 에이엠디에 따르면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 규모는 올해 사백오십억 달러에서 이천이십칠 년 사천억 달러로 사 년 만에 약 아홉 배 성장할 전망이라고 말했다. 에이치비엠의 생산 능력이 증설되어도 공급 부족은 계속될 것으로 보인다. 올해 사 분기 기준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에이치비엠 생산 능력은 올해 말 대비 각각 이 점 오 배 증설될 계획인데 이 경우에도 공급 부족은 여전할 전망이다. 에이엠디가 출시한 엠아이 삼백 시리즈 에이치비엠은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전량 공급할 것으로 예상된다면서 십이월 현재 에이엠디가 수주한 엠아이 삼백 시리즈 물량은 이십오억에서 삼십억 달러 수준으로 전망돼 내일 에이엠디의 에이아이 반도체 매출 전망을 감안하면 이미 매진된 것으로 추정된다고 했다. 특히 내년 이 분기 엔비디아 신제품 출시를 고려하면 내년 에이치비엠 공급 부족 심화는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전망돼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수혜가 기대된다고 밝혔다. 다음 기사를 보겠습니다. 에이엠디발 지각 변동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부활시계 째깍째깍이라는 제목이고요. 전세계 인공지능 반도체 시장을 장악한 엔비디아에 에이엠디가 도전장을 내밀면서 핵심 칩인 고대역폭 메모리 공급망을 양분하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호재가 되고 있다. 에이엠디의 자체 행사인 어드밴싱 에이아이 행사에서 발표된 최신 에이아이 반도체인 인스팅스 엠아이 삼백 엑스 시리즈 출시로 국내 메모리 반도체 기업들이 독점적 지위를 누리고 있는 에이치비엠 사업이 내년에도 고성장세를 이어갈 전망이다. 에이엠디의 참전으로 에이치비엠 시장을 양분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국내 메모리 반도체 업계에 화색이 돌고 있다. 에이치비엠은 여러 개의 디램을 수직으로 쌓아 기존 디램보다 데이터 처리 속도를 높인 고성능 디램으로 에이아이 반도체의 핵심 부품으로 꼽힌다.
트렌드포스에 따르면 올해 에이치비엠 시장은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각각 사십육에서 사십구 퍼센트의 점유율을 기록할 전망이다. 이 표를 보시면 삼성전자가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엠아이 삼백 엑스가 에이엠디고요. 에이치 백이 엔비디아입니다. 저희가 집중해서 봐야 할 건 바로 에이치비엠 사이즈입니다. 엠아이 삼백 엑스가 백구십이 기가, 에이치 백이 팔십 기가, 에이치 이백이 백사십일 기가로 고대역폭 메모리가 이 정도의 용량으로 들어간다고 나와 있는데요. 일반 피씨나 휴대폰에 들어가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용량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전 세계 기업들의 방향이 지금 에이아이 쪽으로 흐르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메모리 업체들도 상당히 수혜를 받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삼성전자도 에이엠디의 주가가 폭등한 것처럼 좋은 영향을 받아 주가가 상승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생깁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계속해서 보여드렸다시피 좋은 흐름이 계속되고 있네요. 참고하셔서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